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동산교회 박영찬 목사입니다. 오늘은 3월 3일 화요일입니다. 어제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하신 줄 믿습니다. 한 가지 반가운 소식 전하려고 합니다. 작년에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 가정에서는요, 한 명의 아이도 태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올해는 벌써 여러 명의 새 생명이 태어났습니다. 먼저 이정엽 집사 가정의 휘겸이, 임지수 집사 가정의 세아, 정인환 집사 가정의 온유, 그리고 임종원 집사 가정의 아들이 태어났고요. 지난 목요일에는 지금 시온 찬양대를 섬기고 있는 이연수 선생님 가정에 선율이가 태어났습니다. 할렐루야. 올해는 우리 교회 영아부의 부흥이 아주 기대되어지는 그런 해인데요. 모든 아기들과 또 산모들이 다 건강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는 주일마다 중고등부와 또 청년부가 예배를 드리는 갈릴리 채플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에서 예배를 드리던 중고등부 친구들, 또 청년부 형제자매들, 또 선생님들이 많이 보고 싶고 그립습니다. 오늘 이곳에서 오늘의 만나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로마서 1장 16절에서 17절인데요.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이 세상에서 가장 가치가 있고 또 소중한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마 많은 사람들은 당연히 물질이라고 대답할 것 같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물질보다도 명예나 건강이 더 가치가 있다고 대답할 것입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에 있어서 정말 가장 가치 있는 것이 무엇인지 가만히 생각해 보면 결론은 하나입니다. 바로 복음인 줄 믿습니다. 복음은 문자 그대로 기쁜 소식, 또 복된 소식, 영어로 good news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듣는 모든 기쁜 소식들을 사실은 복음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우리나라가 1945년에 일본의 압제로부터 해방이 되었다는 소식도 분명히 우리에겐 기쁨을 주는 소식이지만 복음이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언젠가가 될런지 모르겠지만 코로나19가 종식될 것이라는 소식을 듣는다면 사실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그런데 그 소식조차도 복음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복음이 무엇인지는 누가복음 2장에 잘 나타나 있는데요. 천사가 목자들을 향하여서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소수의 몇몇 사람이 아니라 남녀노소 모든 사람에게 기쁨을 주는 소식이 복음이고요. 잠시 동안만이 아니라 영원토록 기쁨을 주는 소식이 복음입니다. 그렇다면 복음의 핵심 내용이 무엇입니까? 예수는 그리스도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2000년 전에 동정녀 마리아를 통하여 연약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심으로 구원자 곧 그리스도가 되셨다는 소식이 바로 참된 복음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라고 부르시면서 우리가 받아야 할 모든 저주, 모든 형벌을 한 몸에 다 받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가 새로운 생명을 얻게 되었고요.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 줄 믿습니다. 결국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으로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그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하게 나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험한 세상에서 살아갈 동안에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누리며 살게 된 것입니다. 바로 이런 우리를 예수님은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으시겠다라고 약속했습니다. 즉 지금 이 순간에도 임마누엘이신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는 줄 믿습니다. 목자처럼 인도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서 연약한 우리들, 이 바이러스 앞에 떨 수밖에 없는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앞으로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날 때에는 영원한 천국에서 눈뜰 수 있는 또한 그런 은혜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이런 구원을 큰 은혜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찬송가 94장에 보면요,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나 명예나 행복과 바꿀 수 없다라는 가사가 있습니다. 비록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야 할 오늘 이 하루가 여전히 불안하고 답답하지만 이 찬양의 가사가 우리들의 고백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동산의 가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복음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들려주심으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자녀되게 하시고 이 땅에서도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게 하시고 또 천국에서 눈뜰 수 있는 은혜까지 허락해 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 복음이 없어서 이 시대에 불안하고 두려움 가운데 살고 있지만 우리들은 예수가 나의 그리스도가 되신다는 이 귀한 복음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강하고 담대하게 감사하며 살게 주시기를 원합니다. 다시 한 번 더 기도하옵나니 이 땅에 바이러스가 속히 소멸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모든 또 교회와 또 모든 사람들이 회복되어 줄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성도들 무엇을 하든지 어느 곳에 있든지 지켜 주시옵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